He knew that Daisy was extraordinary. 그는 데이지가 정말 예외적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렇지만 he didn't realize just how extraordinary a nice girl could be. 그러나 깨닫지는 못했다. Nice girl, 멋진 여자가 얼마나 예외적일 수 있는지, 예외적이어도 그렇게나 예외적일 수 있는지는 몰랐다. She vanished into her rich house, into a rich full life. 그녀는 그녀의 풍요로운 집으로, 그녀의 부귀한, 충족된, 충만한 삶으로 사라져버렸다. Leaving Gatsby, 개츠비를 남겨두고서 nothing, 개츠비에겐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고서, 이런 말도 되겠고요. 요걸 붙이면은 그러니까 leave Gatsby nothing이니까 개츠비에겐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는다는 말인데, 아니면 요것처럼 이제 끊어서 보면 leaving Gatsby, 개츠비를 남겨두고서 그 다음에 nothing, 그리고는 끝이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없었다. 근데는 이제 같은 의미가 이제 되긴 할 텐데 뉘앙스는 조금 다르겠죠. He felt married to her. 그는 그녀와 결혼한 것처럼 느꼈다. 그렇지만 that was all. 그게 다였다. When they met again 2 days later, 이틀 뒤에 그들이 다시 만났을 때 it was Gatsby who 이하한 것은 개츠비였다. 강조 구문이고요. Was breathless, 숨을 못 쉴 지경인 것은 개츠비였다. 완전 이제 빠져버린 거예요. 그냥 먹튀 이럴 상황이 이제 안 돼버린 거죠. 완전히. 예, who was somehow betrayed. 그러면서 동시에 뭔가 배반당한 것 같은, 아니 이제 취한 건 자기인데 이상하게 이제 배반된 느낌을 받은 게 또 자기인 거죠. Her porch was bright with the bought luxury of starshine. 빛나는 별빛의 사치, 호사로움입니다. 그녀의 현관은 이런 것으로 빛났다. 그런데 이 luxury of starshine이 마치 별을 끌어다 놓은 것 같은 호사로움인데 다 돈 주고 산 겁니다. 그래서 이제 bought라고 썼고요. The wicker of the settee, 긴 안락 소파의 고리버들이 squeak fashionably, 네, 끼익 소리를 냅니다. 근데 그것도 너무나 패셔너블하게 들려요. As she turned toward him, 그에게 몸을 돌릴 때. And he kissed her curious and lovely mouth. 그리고 그는 그녀의 호기심 나는 그리고 사랑스러운 입에 입을 맞추었다. 네, 그 소리가 이 안락 의자에 너무 이제 이 값비싼 뭐 그런 그 가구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될 텐데 그 소리마저 너무나 패셔너블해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키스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소리가 너무나 멋지게 들려서. 그러니까 이제 익숙치 않은 외부의 너무나 화려한 환경이 주는 매력이 데이지에게 어떤 강렬한 halo라고 그럴까요? 그런 후광 효과를 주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이제 이끌린 면도 있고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She had caught a cold. 감기가 걸렸다. 데이지는. And it made her voice huskier and more Than ever. 모든 게 다 좋은 거죠. 예, 목소리가 더 허스키로 되었고 그때까지보다도 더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예, 뭐는 뭐도 다 좋다 뭐 이런 건데. 예. And Gatsby was overwhelmingly aware of the youth and mystery. 개츠비는 압도적으로 이런 걸 의식하였다. 젊음 그리고 미스테리. 어떤 젊음과 미스테리냐면 that wealth imprisons and preserves. 부유함이 가두어둔 그리고 보존해, 그러니까 가둬놓고서 보존해주는 상당히 이중적인 이제 의미인 겁니다. 그런 젊음과 미스테리를 정말 어질어질할 정도로 의식하였다. 또 뭐 또 의식을 하였냐면 aware of the youth 다음에 of the freshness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네, 신선함 of many clothes. 많은 옷들의 그 신선함. 이 오래 묵은 옷이 아니에요. 그냥 신선한 그런 새로운 옷입니다. 그리고 또 데이지. 이런 그 후광에 쌓여있는 데이지입니다. 데이지를 정말 어질어질할 정도로 의식하였다. Gleaming like silver. 은처럼 반짝거려요. Safe and proud. 안전한 상태죠. 이 지금 그 부유함이 imprisons and preserves 그 이미지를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and proud, 오만합니다. 거만한 느낌도 줘요. Above the hot struggles of the poor. 가난한 자들의 그 뜨거운 몸부림을 초월한, above, 초월한 채 안전하게 그리고 거만하게 있는 그런 데이지를 의식하게 되었다. I can describe to you how surprised I was to find out I loved her, old sport. 나는 자네에게 설명할 수가 없네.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발견하고서 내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걸, 친구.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녀를 사랑하고 있네. 그걸 아니까 스스로도 이제 놀란 거죠. I even hoped for a while. 나는 잠시 희망하기도 했네. That she'd throw me over. 나를 내동댕이 치기를 그녀가. But she didn't. 하지만 그녀는 그러지 않았네. Because she was in love with me too. 그녀 역시 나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었지. She thought, 그녀는 생각하였네. I knew a lot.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Because I knew different things from her. 내가 그녀와는 다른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네. 너무 삶의 환경이 다르니까 이 시장통 얘기도 너무 신기하게 들릴 수가 있겠죠. 네, 요거는 제임스 서버라고 하는 이제 풍자 작가가 있는데 거기에 Princess and the Tin Box라고 하는 짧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일종의 성인용 동화인데 공주와 양철 상자라는 말이죠. 그 주변에 이 공주하고 결혼할 왕자들이 이제 선물 가져오는데 마음에 드는 선물을 가져오는 사람과 결혼한다 이런 컨셉입니다. 첫 번째 왕자는 뭘 갖고 오고 뭘 갖고 오고 굉장히 이제 귀중한 보물들을 막 어마어마하게 갖고 오는데 한 왕자는 갖고 올 게 없어가지고 이제 양철 상자를 갖고 오는데 그거 거기에다가 오면서 이 돌멩이 같은 걸 주워다가 이제 담아가지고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공주가 너무나 막 흥미를 보이면서 재밌어 합니다. 물론 결론적으로는 흥미 있고 재밌어 하지만 다른 귀중한 선물은 이제 택하죠. 마치 그거를 너무나 이 호기심을 보이기 때문에 공주가 그 양철 상자에 그걸 고르지는 않을까라고 한 독자의 이제 뒤통수를 탁 치는 그 마무리가 있는데요. 예, 그게 이제 얼핏 생각이 납니다.